안녕하세요 소신이들. 오늘의 소가리는 여러분의 앵콜 요청이 많았던 남편과 네이트판 읽어보기 이 탄입니다. 사실 조회수는 높지 않았는데 댓글 반응이나 어, 제 주변 지인들도 너무 재밌다고 해줘가지고 이렇게 이 탄을 기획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앉아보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저번에는 사연들이 너무 한쪽에만 좀 치우쳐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좀 애매한 것들로 골라볼게요. 너도 이미지 관리하지 말고 솔직해, 평소처럼.
난 원래 솔직하지.
맞아, 너무 솔직. 골라볼까요? 남편이랑 생활용품 문제로 싸웠어요. 괜찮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결혼 삼 년 차 맞벌이 부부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 사람이 지금 글을 쓴 이유는 이번 한 번, 저번 한 번 이것 때문에가 아니라 그냥 평소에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인 거야.
응,
그러니까 되게 사소하고 이거 막 말하기는 약간 애매하고 쪼잔해 보이는데 계속 계속 되니까 사람이 짜증나는 거야. 근데 나 솔직히 이 여자랑 정말 똑같거든?
맞아.
나는 이 여자분 정말 백 퍼센트 너무 공감해. 사과할 필요 없어, 이거.
한 번만 다시 읽어볼게.
아, 이게 이 남자한테는 전혀 이게 자기 일이 아닌 거야. 이 여자는 이거를 자기 일처럼 생각하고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 쌀 같이 먹잖아. 여드름 패치 같이 쓰잖아.
응.
자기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계속 되니까 약간 좀 뭔가 얄미우면서도 아, 내가 사놓으면 쓰고 사놓으면 쓰고 그래서 뭐라고 했더니 아, 애도 아니고 어휴 이런 반응이 돌아와? 그러면 진짜 짜증나지.
근데 지금 보니까 살림을 여자가 하는 거 아니야?
음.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요 며칠 남편이 계속 밥을 했어 또.
응.
그러니까 집안일은 같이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지금 뭐 생필품은 무조건 내가 산다 네가 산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 뭔가가 떨어지면 아내가 계속 샀어. 같이 쓰는 거는. 음.
지금 맞네. 그러니까 쌀 사는 거는 자기 할 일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지.
음. 그래서 관심을 가져달라고 얘기를 했어. 이 여자가 부탁을 했어.
이거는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잖아? 관심을 가져달라 보다 그냥 일을 나누는 게 차라리 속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
그거는 그렇지.
나도 이 남자랑 엄청 같아.
맞아.
어떤 게 같냐면은 예를 들어 저 물 사는 거를 내가 담당이라고 생각을 해.
어.
그럼 나는 저 물은 내가 계속 살 거야.
음.
근데 저 물을 마지막에 소희가 먹었어.
음.
근데 주문 안 했어. 나는 그러면은 그거 보고 소희야, 물 마지막에 먹었어? 그거 나한테 말해줘야지. 내가 주문해야 되잖아. 그래. 끊기지 않고 계속 물을 먹을 거 아니야. 난 이런 말 안 해. 절대.
진짜? 난 해.
어.
난 해줬으면 해. 그리고 그런 말.
어, 난 조금도. 그냥 난 내가 항상 보고 내가 계속 체크를 하잖아. 같이 살면서 밥도 같이 매일 먹는 거고 물도 같이 계속 매일 먹는 거고 충분히 내가 확인할 수 있어. 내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피치 못할 상황으로 내가 확인을 못했어.
음.
그래서 물이 동이 났어.
음.
어이쿠, 물 주문해야겠다. 이게 끝이지. 아니, 마지막에 먹은 게 누구야?
<laughs> 뭘 누구야, 씨.
다 먹, 다 먹어놓고 나한테 얘기도 안 해? 난 이렇게 절대 안 해.
어, 맞아. 너 성격이 그렇게.
이걸 해결하려면 차라리 네 일, 내 일 딱 정해놓고 이건 네가 꼭 해라잉, 이건 내가 꼭 할게, 이렇게 나눠야지 트러블이 없을 것 같아.
음, 음,
성격이 다른 거니까. 지금 보니까 두 가지 사건 있잖아. 패치랑 쌀 사건.
음,
패치도 남자가 봤을 때는 이, 이 여자 거니까 <laughs> 여자 일이야 사는 거는.
음,
나는 그냥 같이 쓰는 것 뿐이고, 그래서 그렇게 신경을 안 썼을 것 같아.
음.
근데 중요한 거 쌀 사건, 이거는 문제 있어 여자가.
여자가?
응. 왜냐면은 결국 마지막에 쌀이 남아 있었어.
잠깐만. 어, 쌀이 남아있었어. 얼마 없더라고요, 였어.
얼마 없지만 둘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의 쌀이 있었지.
어, 음,
그러면은 그거는 그날 먹으면 되는 거고 여자는 주문하면 되는 상황이야.
음,
그걸 굳이 너 지금 우리 먹을 거 <laughs> 하루치 남아있는데 왜 전날 너가 밥하면서 주문 안 했어? 이런 거 좀 말 좀 해줘 라고 하는 거는 결국 결국 지적하는 거야. 지적하는 거밖에 안 돼.
어,
아무리 좋게 말하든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 소리는 스트레스야.
그래서, 음,
굳이 그거를 그냥 <clears throat> 어, 밥 다 먹었네 내가 주문해야지 라고 하면 트러블이 없을 수 있는데, 물론 남자친구한테 이제 남편한테 쌓인 게 많아가지고 그렇게 했을 수 있지만 그거는 반대로 남자도 마찬가지인 거야.
음, 그래, 그거야. 응?
사소한 일로 계속 나한테 지적을 하니까 아니, 충분히 자기가 그냥 하면 되는 건데 큰일 아니니까 화가 나는 거지. 아니 쌀 그래서 먹었잖아, 밥 먹었잖아, 너가 주문하면 되잖아, 네가 확인하면 되잖아.
너무 우리 같아.
그러니까 굳이 이런 걸로 싸울 일 없게 만들려고 하면은 이거는 성향이 다른 거니까 네 일, 내 일 이렇게 딱 나눠서 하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럼 그 얘기도 해드리자. 휴지.
휴지? 아, 그거는 굳이?
왜? 이제 소희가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휴지를 딱 쓰려고 하는데 휴지가 없는 거예요.
없었지.
그럼 이제 그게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나한테 와가지고 화를 냈지. 아니 이것 좀 다 쓰면은 제발 바꿔 껴라.
근데 바로 화낸 게 아니라 나는 계속 계속 말을 했어. 어, 나 휴지 없어. 왜 휴지 안 갖다 놔? 휴지 안 갖다 놔. 휴지 안 갖다 놔. 하다가 아!
어찌됐건 제가 뭐 항상 휴지를 다 쓸 때마다 심지만 이렇게 껴놓은 게 아니라 휴지를 다 썼으면 갈아 꼈었어요.
거짓말하지 마. 야, 너는 심지어 휴지 심도 안 빼놔. 그냥 휴지 심도 거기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휴지 쓰려고 딱 보면 없는 거야. 하품을 해? 그래서 내가 이제 너한테 몇 번 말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아무개도 그런 상황이 자기도 있었던 거예요. 있는데 얘는 말을 안 해요. 저한테. 소희야, 너 왜 휴지 다 썼으면 안 껴놔? 이거를 아예 말을 안 하고 그냥 없으면 자기가 알아서 나와가지고 휴지 갖고 가가지고 사용하고 이렇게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제가 화내고 나중에 알았어요. 그래서 되게 민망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격 자체가 트러블 안 만들려고 하는데 나는 이제 막 뭐라고 하니까 자기도 너도 그래, 너도 똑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지. 그래서 내가 그때 딱 알아챈 거야. 어, 나도 진짜 안 했네. 어, 나도 똑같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는 이아무개한테 잔소리 안 해요. 그리고 말 안 하면 알아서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본인이 해도 그게 큰일 아니잖아.
어, 사실 큰일.
그거 하는 일보다 우리 싸우는 게 더 힘든 일이야.
아, 근데 얄미운 거야. 얄미워서 그래. 왜 나만 하는 거 같고 있잖아. 오케이, 다음. 배우자의 바람, 불륜의 기준 문제.
아, 참고로 남편이 먼저 구애했습니다. 제 사회적 위치, 주변 인프라 따졌을 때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이거는 뭐, 씨, 말할 것.
남편 입장은 본인에게만 국한된 것이고 라는 말이 그거야?
아내가 그렇게 하면은 내로남불.
나는 되는데 너는 안 된다?
어.
이 한 단어에서 <laughs> 이제 결과가 나온 거지. 근데 결과가 나오긴 나왔는데 먼저 얘기해봐.
어. 이 바람의 기준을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 여자, 어.
바람의 기준? 음.
내 입장에서 바람의 기준은 그 예전에 유명한 말 있었잖아. 안녕하세요에서 정찬우였나?
미친소.
<clears throat> 어, 미친 소분이. 상대방이 기분 나쁘면 바람이다. 그거야. 그러니까 우리 서로 사랑하잖아.
음.
우리 둘이 서로 사랑하고 있는데 내 사랑하는 사람을 기분 나쁘게 했어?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기분 나쁘대? 그럼 안 하면 돼.
그치.
근데 왜 이걸 굳이 굳이 우겨가면서 하려고 하냐고.
나는 조금 달라.
뭐가 달라?
일단 나도 기본적으로 이 여자랑 생각하는 게 똑같아.
아, 그래? 똑같아?
아, 다 똑같진 않은데 어쨌건 아내 입장이 비슷한 거지.
응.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응.
지금 밑에도 나와 있지만 이 아내가 뭐 사회생활 자기가 더 많이 했다.
응.
분명히 많은 안 좋은 것들을 보고 느끼는 게 많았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전 차단을 다 해놓는 거지.
응. 어.
근데 아까 너가 방금 말했던 것처럼 상대방이 기분 나쁘면 그건 바람이다?
응.
그건 난 아닌 것 같아. 왜냐면은 사람이 너무 다르거든?
그러니까 그거야. 사랑하는 사람이잖아. 네가 선택한 사랑하는 사람이야. 그래, 사람마다 다 다르지. 여자마다 달라. 만약에 내가 남자 문제에 예민한 사람이야?
음,
근데 내가 기분 나쁘대.
음, 음, 음.
내가 이거 바람이래. 하지 말래. 그러면 바람이고 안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거 너무 자기 중심적인 생각 아니야? 봐봐. 내가 너 남자는 눈 쳐다보지 마. 나는 너가 다른 남자 쳐다보는 게 싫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너가 쳐다봤어.
음, 기준이 너무 <laughs> 너무 하이하네.
그치?
어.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너무, 사실 나도 왜 이 여자 입장이냐면은 한때는 소유욕?
아,
어렸을 때는 그런 게 심했어.
음, 음,
그랬더니 나보다 한 다섯 살 많은 형이 있었어.
음,
그래서 내가 막 아니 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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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다.
음.
그 형이 딱 그 한마디 하더라고. 승현아, 너 피씨방 좋아하지? 어, 좋아하지. 너 여자친구가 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갈 거야?
생각해보니까 갈 것 같은 거야. 그때 당시엔 그랬어.
음.
그러면 어떻게 가? 거짓말 치고 가겠지?
음.
야, 네가 그렇게 여자친구 속박하고 이렇게 구속하면은 여자친구 안 할 거 아니야? 너가 걔 뭐 다 못하게 할 수 있어?
음.
난 거기에서 아, 이걸 내가 막 이렇게 막 하지 마, 하지 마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음.
난 그때 깨달았어.
음.
그래서 나는 그냥 다 놔둬.
음.
놔두는데 그 선이 있잖아. 그걸 넘잖아? 그럼 난 그 여자를 안 만나.
그냥 버려.
왜냐?
어.
나랑 안 맞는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나는 내가 너를 좋아한다고 하면은 너를 되게 좋게 생각하는 거잖아.
근데
너가 나쁜 애가 아니야. 내가 너를 만난다고 하면은. 근데 너가 바람필 거라는 생각을 안 하는데 너가 기준이 나랑 기준이 달라. 나는 남자랑 단둘이 밥 먹는 건 싫은데 얘 기준에선 밥 먹는 건 괜찮은데 왜? 그래? 어, 알았어. 하는데 그게 점점 높아지잖아? 아, 얘는 나랑 안 맞는 거구나.
싫어져?
거기다 대고 너는 뭐 바람을 폈고 이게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그냥 그렇게 하는 편이야.
음. 진짜 근데 너 한결같다. 되게 잔소리 안 하는 스타일.
음.
진짜 잔소리 안 해. 어, 이제 우리의 바람의 기준을 한번 얘기해보자. 내가 생각하는 바람의 기준은 이것이 <laughs> 이 아무개가 어, 이 여자는 여기 위에서 보면은 다른 이성에게 호기심과 관심이 갈 수 있음이라고 요거는 인정한다고 했거든? 나는 이거부터 no no야.
싫어?
어. 다른 이성에게 호기심과 관심이 가? 그거 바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 맞네. 나도 전국 주변 일반 진짜 일반 사람한테 직장 동료한테 호감이 있고 이성적으로 관심이 가? 그러면 그거 바람이야.
너는?
어.
나의 바람의 기준은 거짓말.
응.
그러니까 뭐가 됐건 간에 거짓말 치고 같이 그냥 회사 사람들이랑 밥 먹었어.
응.
난 그것도 바람이라고 생각해.
엥? 같이 있는데? 다섯 명이서 밥 먹었는데?
그럼 왜 거짓말을 해?
네가 회사 사람들이랑 밥 먹는 거 싫어해서.
왜 싫어하겠어?
술 많이 먹어서 간 나빠질까 봐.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 사이에 남자가 껴있다는 거지.
음, 네가 신경 써야 하는 그게 있는데 거짓.
그렇지. 만약에 그 술 때문이라고 하면 내가 그거 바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지. 그건 그냥 다른 거짓말인 거고, 이성 때문에 거짓말을 친다는 거는 나는 그거부터는 바람이라고 생각해.
음, 그래. 뭐가 있으니까 거짓말하지.
아무리 사소한 거를 하더라도 거짓말이 껴있으면.
맞아, 맞아.
단둘이 밥 먹고 영화 보러 갔어.
어,
근데 그게 나한테 다 미리 얘기를 했어. 난 그건 거- 바람이 아니야.
어. 아, 진짜? 그럼 이거야. 내가 아, 나 우리 나 우리 원장님한테 호감이 있어. 막 설레 두근두근거려. 말을 했어.
그건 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거는 너를 믿잖아.
진짜? 어.
그렇기 때문에 너가 알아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도 기분 너무 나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난 너가 그런 일이 생기면 나한테 말 안 했으면 좋겠어. 그거는 아무리 사람이 사람한테 호감이 생길 수 있지.
슬퍼.
그걸 인정하지만 내 여자친구가 내 와이프가 그런 감정을 다른 남자에게 느낀다?
응.
그거는
어, 너무 슬펐어.
그거는 참지 못하지.
음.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렇기 때문에 난 말 안 하고 난 널 믿으니까 네가 알아서 해결했으면 좋겠다 이 말을 하는 거지.
알았어. 너 만약에 너가 날 믿었는데 내가 끝까지 해결을 못했어.
그러면은 그거는 끝인 거지.
파국이야.
<laughs> 그거 뭘 말을 해.
오케이.
외모 안 보고 결혼했다는 남편.
결혼 이십 년 차이고 평소엔 잘하고 이런 남편은 또 없는데 사람들 앞에서는 저를 왜 이렇게 까내리는지.
개빡친. <laughs> 아니 이거 첫, 첫, 첫 부분에 남편이 너무 좋은 거야. 와, sweet하다.
나는 지금 딴 건 모르겠고 너무 부러웠어. 월세비 이, 삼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이 남편이 sweet해가지고 어, 괜찮은데 외모 정도 안 보고 결혼했다고 해도 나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사연을 읽다 보니까 너무 심한 말을 많이 했어. 왜 이러는 거야? 사람들 앞에서 왜 이래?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
알아.
나 이 여자분 너무 안 됐어.
여기서 또 갈리네.
아, 이번에 사연 잘 뽑았네. 너, 너 먼저 얘기해봐.
나는
남자 편이라고? 잠깐만.
남자 편은 아니지만 여자가 약간 생각이 어린 것 같아.
음. 뭐가? 여기서? <laughs> 여기서 갑자기? 야, 뭐가? 말 겁나 심하게 했어.
그러니까 나는 이 글을 보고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딱 봤을 때 이 남자가 어떤 남자냐, 약간 남들 앞에서 세 보이고 싶고 그 다음에 재밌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싶고 약간 그런 사람인 것 같아.
응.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것 빼고는 다 장점이야. 왜냐면은
아이들과 저 편안하고 벤츠 뽑아서 저에게 먼저 양보하고 본인은 제가 타던 차 타고 다니고 그 다음에 하고 싶다는 거 다 지원해주고 평소에 있을 때 다정한 사람이고.
그러면 이제 이걸 보면 알 수 있어. 이 사람이 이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근데 남들 앞에서 왜 이러냐고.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렇게 해야지 자기가 이제 남들 앞에서 막 난 재밌는 사람이고 싶고 그 다음에 약간 좀 뭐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있어.
안 재밌는데?
나는 원래 사람 말을 믿지 않거든. 상황이나 행동을 보고 판단을 해.
응.
근데 이 사람이 한 거는 행동으로 보여주잖아. 이 여자한테 어떻게 했는지.
응, 응, 응.
그치? 그리고 말은 결국 말뿐이야. 그 사람들에게 한 말.
응.
그래서 나는 이 남자가 절대 이 여자에게 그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게 아니고, 음, 말뿐인 거다.
음. 어. 아, 진심이 아니다? 그냥 말뿐인 거다? 아.
내가 이 여자였다면은 그런 성향을 파악을 하면 나는 뭐 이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이빨 털고 있다?
음.
그럼 난 내가 더 털 거야. 아이고 <laughs> 이러면서 더 받아치고 그렇게 할 거야.
근데, 근데.
왜냐면은 다른 삶에서 너무 만족스럽잖아.
음.
그때만 좀 그렇다고 하면은.
음.
그래서 나는 이 남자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고,
음. 그렇게 말하니까 또 그런 것 같다. 그래, 진심은 이 여자한테 너무 고마워하고 너무 사랑하고 그런 거 알겠어.
음,
근데 남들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 솔직히 어,
당연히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그 행동은 잘못된 건데 내가 말하는 거는 이 남자가 진심은 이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지금 이렇게 막 잠을 못 자고 아, 본인한테 하는 행동이 어떤 건데 그 남들 앞에서.
음,
나는 그런 거 보면 아유 참 어리다, 그 나 낮춰서 뭐 지가 높아지면 좋냐? 그냥 이렇게 넘어갈 것 같아, 나라면은. 왜냐면은 얘 진심은 내가 제일 잘 알거든. 난 소희가 남들 앞에서 날 깔고 뭉개도 아이고 뭐 오늘은 뭐 좀 자기 뭐 돋보이고 싶나?
자기가 돋보이고 싶나 보네, 이렇게.
왜냐면 난 소희의 진심 아니까.
그래서 여자분이 남자의 진심을 잘 모르는 거다?
그렇지. 지금 이십 년간 결혼 생활 했는데 남자가 여자한테 저렇게 하기 힘들어. 막 그러면 나 그냥 부럽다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아, 근데, 그러니까 알겠어, 알겠는데 말을 너무 심하게 하네.
그러니까 이거 이런, 근데 뭐 어쩌겠어, 이런 사람은 결혼.
<laughs> 댓글 겁나 웃겨. 나도 예쁘면 너랑 결혼 안 했지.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 재밌게.
<laughs> 어, 웃겨, 진짜 재밌네.
난 너 돈 받어 이러면 되지. <laughs> 진심은 아니까 이런 거는 아, 이 새끼 또 이러네? 더 치면 되지.
그렇게 재밌게.
행복하게 살면 되지. 지금 얼마나 돈 있어.
어.
사십 대면 아직도 할 게 얼마나 많아.
하나 더 해볼까요?
다음에 또 하지 뭐. 배고파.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맨날 배고프대 영상만 찍어.
배가 고프다. 나나나.
그러면 여러분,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반응이 좋으면은 또 찾아올게요. 그럼 이만 안녕!